오늘은 독특한 세계관과 밈 기반 콘텐츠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캣인어독스월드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중심의 알트코인 중 하나로 트렌디한 요소와 기술적 시도들을 동시에 품고 있어 단기와 중장기 모두에서 흥미로운 분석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약 사 점 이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십사 시간 고가는 사 점 사사 원, 저가는 사 점 일일오 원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십칠억, 거래대금은 약 칠십사억으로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유의미한 관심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글로벌 거래소인 비트피넥스와 크라켄에서도 각각 사 점 삼일칠 원, 사 점 이구일 원으로 거래되며 국내외 시세 차이는 거의 없는 편입니다. 차트를 보면 칠월 중순 육 점 오 원까지 급등한 이후 현재는 조정 구간에 진입해 사 점 이 원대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는 최근 몇 주간 발생한 급등 이후의 자연스러운 차익 실현 과정으로 해석되며 아직 중장기 추세가 꺾였다고 단정하기는 이른 시점입니다. 사 점 공 원 초반 구간은 과거 반복적으로 지지받았던 가격대로 현재는 기술적 반등 시도를 위한 핵심 지점에 와 있다고 판단됩니다. 최근 이 코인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가격 변동성 외에도 몇 가지 흥미로운 이슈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슈는 게임 및 NFT 연동 확장입니다. 밈 기반 토큰 중에서도 유틸리티 강화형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으며 최근엔 블록체인 게임 생태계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NFT pet 아이템을 발행하고 해당 엔에프티를 토큰과 연동하는 시스템을 테스트 중입니다. 이는 단순한 이미지 기반의 밈코인과 달리 실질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죠. 두 번째는 커뮤니티 주도의 콘텐츠 제작입니다. 캣인어독스월드는 초기부터 커뮤니티 중심으로 운영되어 왔으며 트위터, 디스코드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밈, 이미지, 짧은 영상 등을 자체 제작하고 확산시키는 전략을 꾸준히 사용해 왔습니다. 특히 최근엔 한국, 일본, 미국 커뮤니티 유저들이 합작한 글로벌 밈 콘텐츠가 바이럴되면서 해외 투자자들의 관심도 다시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 몇몇 거래소에서 스테이킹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면서 장기 보유 인센티브가 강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유인 구조는 가격의 단기 변동성과 별개로 일정 부분 수요를 고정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기술적 매물대를 지지하는 힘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가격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현재 가격대는 지난 유월 중순에도 강하게 지지를 받았던 구간으로 만약 사 점 일 원을 확실하게 지켜낸다면 단기적으로는 사 점 육 원, 이후 오 점 이 원까지의 반등도 가능한 흐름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 점 일 원마저 이탈하게 된다면 심리적 지지선인 삼 점 팔 원 혹은 삼 점 오 원 수준까지 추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 보유자는 철저한 리스크 관리를 염두에 둬야 할 시점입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는 아직 죽은 거래량 상태는 아니며 저가 구간에서도 의미 있는 거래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이는 저점 매수세가 일정 부분 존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이며 일정 거래량이 유지되는 한 반등 가능성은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프로젝트 방향성과 유통량 관리가 핵심입니다. 현재 전체 발행량 중 유통량이 높은 편이며 일정 부분 소각 및 lockup 관련 전략이 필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다만 프로젝트 팀은 이에 대한 장기 전략을 이미 커뮤니티에 공유한 바 있으며 유통량 통제는 향후 게임 생태계와의 연동에서 자연스럽게 흡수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생태계 활용처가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점은 단순 투기성 토큰과 차별화되는 부분이라 할 수 있죠. 단기적으로는 조정 국면이지만 프로젝트 특성과 사용자 기반, 콘텐츠 확산력이라는 점에서 긍정적 가능성을 갖춘 종목입니다. 특히 당일 급등 이후 발생한 조정 흐름이 반복되어 왔으며 이번 구간 역시 숨 고르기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핵심 지지선인 사 점 일 원을 기준으로 전략을 세운다면 리스크 대비 수익 가능성이 열려있는 구간이라 판단됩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 정말 하루가 다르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물론이고 알트코인들까지 각종 종목이 빠르게 움직이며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이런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바로 지금이 중요합니다. 방향성을 잃고 방황하는 시점, 그리고 뚜렷한 전략 없이 무작정 들어가는 순간 자산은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고 검증된 정보가 절실한 시기죠. 지금 여러분께 안내드릴 정보는 단순한 코인 정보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노리는 감이 아닌 실질적인 분석과 흐름을 기반으로 한 정확한 코인 종목 정보입니다. 바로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 서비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로 전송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별도의 금전 요구 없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별된 종목 정보, 그리고 평단에 맞춘 일 대일 상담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충분합니다. 숫자 일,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의 과정은 모두 저희가 책임지고 안내해드립니다. 금전 요구? 없습니다. 후원 요청? 절대 없습니다. 저희는 광고성 정보나 유료 결제 유도를 목적으로 한 서비스가 아닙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 신뢰를 기반으로 한 정보를 제공하고 진짜 수익을 함께 만들어갈 파트너가 되고자 시작된 서비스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의 문의를 받아왔고 수많은 종목을 분석하며 실제 시장에서의 반응을 바탕으로 검증된 종목만 추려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 평단에 따른 맞춤형 종목 상담 가능, 코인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이용 가능, 실시간 대응 전략 공유, 누구나 쉽게 참여 가능한 문자 시스템. 여러분은 더 이상 수많은 정보 속에서 혼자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랜 시간 시장을 분석해온 저희 팀이 여러분의 입장에서 직접 정보를 전달드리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보세요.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딱 숫자 일만 보내시면 바로 신청 완료 처리됩니다.
그 후에는 개별 안내를 통해 맞춤형 정보가 전달됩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지나가는 루머성 이야기나 유행만 좇는 단기 트렌드가 아니라 기술적 분석과 수급, 시장 심리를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한 정제된 정보입니다. 평단 진입 전략부터 손절과 익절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리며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구조화된 상담이 제공됩니다. 이제는 혼자 고민하며 매매하지 마세요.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자창 열고 숫자 일만 입력해서 전송, 이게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러면 신청이 완료되고 곧바로 개별 안내가 전달됩니다. 오늘의 급등 포인트 채널을 통해 올라오는 영상도 참고하시면 더욱 심도 깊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 중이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로 동일하며 마찬가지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확실한 정보의 차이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정보력 싸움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정확하게. 그 차이는 결국 계좌 수익률에서 드러납니다. 저희는 오랜 경험과 검증된 분석력으로 여러분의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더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행동해보세요. 구독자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 정보로 제공됩니다. 영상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나은 정보 제작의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